자, 네, 오늘은 이제 WEST를 홍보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어학연수랑 인턴십을 모두 뉴욕에서 다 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이제 라스베가스랑 LA랑 캐나다 밴프 쪽을 여행을 하고 이제 한국에 돌아갈 예정이고요. 지금은 LA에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크 할리우드 파크고 여기서 이제 유튜브를 한번 찍으면 좋겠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네, 한번 생각을 해서 이제 찍게 되었고요. 오늘의 주제는 WEST 이런 사람에게 추천한다 입니다. 이제 나름 단기 WEST로 6개월을 한 지역에서 뉴욕에서 어학연수도 하고 인턴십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걸 위주로 WEST를 어떤 사람에게 추천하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번째, WEST가 다른 어떤 해외 유학 프로그램과 다른 점, 차별점은 저는 어학연수랑 인턴십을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어학연수만 한다고 하면 그냥 어학원만 다니고 어학원에 있는 친구들 사귀고 그러고 끝날 수 있는데, 어학연수를 한 이제 단기의 경우에는 2개월 정도 딱 집약적으로 하고, 그리고 3개월은 이제 인턴십을 하면서 미국에서 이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이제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뭐 교환학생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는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학생의 신분으로 계속 다니는 거잖아요. 그 WEST의 경우에는 진짜 회사에서 그 자기의 전공과 아주 유사한 직종에서 직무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의 영어 실력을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에게도 어학연수와 인턴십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laughs> 잡을 수 있다는 그게 가장 WEST의 차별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번째, 제가 아까 얘기를 했지만 미국에서 인턴으로서의 어떤 실무 경험, 직무 경험 관련 산업에서 일을 해보고 싶은 분에게 추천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뉴욕에 있는 교육회사에서 일을 했었어요. 교육 행사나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보조하고 지원하는 일을 했는데, 저는 한국에서도 인턴을 한 4개월 정도 하고 미국에 왔지만 한국에서 비슷한 직무, 비슷한 업무를 해봤어도 미국에서는 그 똑같은 일을 영어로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나한테 좀 도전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전공이 교육공학과 이렇기 때문에 학과 이제 과제, 팀플로 맨날 뭐 교육 프로그램 만들고 뭐 게임 같은 거 어플리케이션 제작하고 수설계, 교육 콘텐츠 제작, 뭐 맨날 영상 만들고 앱 만들고 이랬는데, 이제 이거를 실제 이제 업무 현장에서 똑같은 이 업무를 해도 영어로 했어야 됐던 거죠. 회사에서 게임 제작 프로젝트를 이제 개인적으로 맡아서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 됐는데, 그때 저한테 가장 좀 도전적이었던 거는 그 수업 지도안 이런 거를 한글로는 굉장히 많이 만들어 봤지만 영어로 만드는 거는 처음이었던 거예요. 한글로는 뜻이 같지만 정말 다양한 영어 단어가 있잖아요. 이제 그 단어 중에 어떤 단어를 써야 이제 교수자한테 혹은 학생들한테 더 잘 명확하게 전달이 될지 뭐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한국에서 비슷한 일을 해봤어도 미국에서 이제 그러한 실무 경험을 쌓는 거는 굉장히 가치가 있다. 특히 이제 WEST는 어학연수보다 인턴십 기간이 훨씬 더 길기 때문에 인턴 직무 경험을 쌓고 싶은 분들에게는 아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다양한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은 사람. 왜냐? 어학연수를 할 때 어학원에는 정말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다양한 나라의 학생들이 오잖아요. 브라질, 일본, 중국, 프랑스, 독일, 멕시코 정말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이 오는데 이제 그때 한국에서는 내가 경험해보지 못할, 만나보지 못할 그런 문화들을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확실히 넓어진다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어학원에서 제가 그 친구 사우디아라비아, 그래, 사우디아라비아 친구를 만나게 됐어요. 그때 이제 라마단 기간이 있었어. 라마단이 무슨 종교 행사인지 처음에 몰랐어. 근데 그 친구 때문에 아, 이슬람교에는 라마단이라는 그 종교 행사가 있구나, 그런 기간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그리고 우리가 뭐 주말에 이제 회사 안 갈 때 굉장히 그 뉴욕을 많이 돌아다녔잖아요. 공원에 가면 유대인들을 많이 볼 수 있었잖아. 그런 것도 이제 한국에 살았을 때는 뭐 못 봤을 그런 유대인의 어떤 의복 문화라든지 그런 것들을 뉴욕에서, 미국에서는 아주 쉽게 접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것도 있어. 어학원에서 마지막 그 졸업식 날 회식을 하는데 나는 그냥 이제 분위기 좋은 그런 레스토랑을 이제 같이 가자라고 해서 갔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에는 채식 위주 식당이 없었던 거야. 비건들을 위한 그런 음식들이 없었던 거야. 많이 없었던 거야. 근데 이제 우리 반의 친구 중에 독일인이 있었어. 근데 그 친구가 비건이었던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식당에, 그 레스토랑에는 그 친구가 먹을 음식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서 다음에는 이 비건이나 어떤 종교를 가진 친구들이 있으면 이 친구들을 이제 좀 배려를 해서 식당을 고르거나 그런 자세를 갖추게 됐지. 그리고 가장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마인드셋. 해외에서 그래도 한 6개월을 산다는 거는 꽤 오랜 기간을 사는 거잖아요. 이 6개월 동안 살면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변수와 얼마나 많은 불확실한 상황이 있었습니까? 그렇죠? 사실 어학원 반배정부터 그래. 내가 오전반 하고 싶다고 오전반이 되나요? 난 오전에 다니고 싶은데 갑자기 덜컥 오후반이 되면 오후반 다녀야 되는 거야. 뭐 바꿔달라고 해도 뭐 거의 3주 있다 바꿔주고 이러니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많이 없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도 외부 상황이 급격하게 이렇게 바뀌어도 좀 멘탈이 잘 흔들리지 않는 사람, 스트레스가 확 몰려와도 좀 잘 견뎌낼 수 있는 사람, 내면이 좀 단단한 사람에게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나도 사실 좀 멘탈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맨해튼에서 살다가 <laughs> 애스토리아로 이사를 했었을 때 인턴십 그 회사 끝나고 퇴근하고 장 보고 이제 비 오는 날 집 갔죠. <laughs> 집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방에서 뚝뚝뚝 <laughs> 시냇물 졸졸 졸졸 흐르는 소리가 나서 열어보니까 이제 그 위에 천장이 완전 누수가 돼가지고 빗물이 잘잘잘 새고 있었잖아. 그래서 그때도 이제 에어비앤비 전화해서 보상 다 받고 집주인한테 나 여기서 못 살겠다 보상해달라 해서 이제 우리가 다른 이전에 살았던 집으로 잠시 갔다가 왔던 그런 상황들이 많았잖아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그리고 해외 생활을 하면서 어느 정도 약간 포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막 그렇게 예민하지 않은, 미국은 새 집이 잘 없잖아요. 그런 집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이제 집의 컨디션이 안 좋더라도 아 그냥 몰라, 그냥 살지 뭐. 약간 이렇게 좀 그냥 무던하게 넘겨낼 수 있는. 미국은 그 샤워기가 잘 없잖아요. 다 해바라기 그 샤워 부스란 말이죠. 그래서 나는 그 샤워기로 내 한국 집에서 했던 것처럼 막 구석구석 씻고 싶은데 그게 안 돼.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뭐 조금만 뭐 참고 살자 뭐 이렇게 그냥 넘길 수 있는. 그리고 저 그 롱아일랜드 시티 살았을 때는 진짜 우리 집 옆에 바로 지하철이 다녔잖아. 잘 때 거의 뭐 10분에 한 번씩 지하철 지나다니고 소음이 진짜 너무 심해서 자다가도 깨고 막 이런 상황이었지만 한 달에 그냥 $1,000 정도 내고 사는 거니까 감수하자 뭐 이렇게 넘길 수 있는, 스트레스적인 상황이 찾아와도 외부 요인이 나를 힘들게 해도, 그리고 또 외롭고 우울한 날이 찾아와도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 뭐 자기가 뭐 요리를 좋아한다면은 그 요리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요가를 좋아한다면은 요가를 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그리고 또 나 혼자 있는 게 아니니까 또 Westie들이 옆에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게 또 나중에 뭐 추억이 되고 무용담이 되겠지 하면서 이제 웃고 넘길 수 있는 그런 마인드셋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진짜 찐 마지막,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왜냐하면 WEST 기준 토익 점수를 넘겨서 합격을 해서 왔다고 하더라도 영어 완벽한 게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외국인들이랑 미국인들이랑 대화를 할 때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리고 내가 이 말을 할 때 아, 이게 맞나? 이 표현이 맞나? 혹시 틀리면 어떡하지? 내 말이 뭐 이상하게 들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기 마련이란 말이야. 그래도 입 꼭 다물고 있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말을 해야 돼. 틀려도 내가 실수를 하더라도 일단 말을 하고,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든 알아들어. 못 알아들었으면 다시 물어봐 줄 거 아니야. 이제 그렇게 이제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좀 그냥 약간 무대뽀로 그냥 팡팡팡. 그리고 우리가 12월 29일 날 뉴욕에 갔으니까 한 한 달 정도는 진짜 시간이 엄청 늦게 갔잖아. 그리고 그 한 달 동안은 이제 뉴욕에 적응을 하는 시간을 보냈고, 근데 딱 한 달 있으니까 약간 적응이 됐잖아. 새로운 도시에 적응하기까지 필요한 시간은 한 한 달 정도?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되는구나라고 내가 그때 느꼈었는데, 그러다 보면은 또 그 현실에 안주를 하게 돼. 처음에 내가 뉴욕에 딱 왔을 때 진짜 너무 무서워서 우리 막 집 앞에 편의점 나가는 것도 무서워했잖아. <laughs> 키 큰 막 미국인들 있고 막 이랬을 때 막 무서워서 막 그랬는데, 한 달, 뭐 한 달 반, 두 달 있으면 이게 또 일상이 돼버리고 다 익숙해진단 말이야. 그냥 한국에 사는 거랑 똑같이 그런 패턴이 만들어지고, 그럴 때 내가 한국에서는 못하는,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찾아 나가고 새롭게 뭔가를 좀 시도해보고 도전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사람에게 잘 맞을 것 같다. 제가 했던 거는 한국에서 이제 요가를 계속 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미국에서 계속 요가를 했고, 그리고 한국어로 된 영어 수업은 들어봤지만 영어로 된 영어 수업은 들어보지 못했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롱아일랜드 시티 살 때 집 주변에 있는 요가원을 등록을 해서 다녔고, Meetup 앱으로 그 센트럴파크 러닝클럽에 가입을 해가지고 매주 일요일마다 나갔던 거, 찐 뉴요커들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친해지고 뭐 그런 시간을 가졌던 거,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뭔가를 새롭게 도전하고 시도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랜만에 이게 찍어가지고 주위에 사람들도 많고 조금 말을 좀 절었지만 그래도 저의 어머머머머 이렇게 WEST 이런 사람에게 추천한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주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아, 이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 WEST를 이번에 새롭게 지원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